안녕하세요. 연금이야기 차경수입니다. 최근 영상 나간 뒤 상담 요청이 무척 많았습니다. 연금저축보험을 이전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퇴직금을 어떤 계좌로 받아야 세금을 줄일 수 있을지, 무심코 세금 다 떼고 받은 공무원, 교사, 군인의 퇴직수당도 아이알피 계좌로 받아야 세금을 줄일 수 있다는데 어떻게 아이알피로 받지? 공무원, 교사, 군인 퇴직할 때 받는 퇴직수당 세금 줄이는 방법에 관해서도 최근 상담한 사례를 가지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십오 세 자영업자입니다. 연금저축보험 이천십일 년에 가입했고 해지 환급금이 오천삼백사십만 원입니다. 최저 보증이율이 일 점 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이전해야 할까요가 상담 내용입니다. 십이 년간 운용했는데 누적 수익률이 연 영 점 팔오 퍼센트 정도 되네요. 연금저축보험이 대개 이렇습니다. 사업비는 많이 떼가고 붙여주는 이자는 낮기 때문이죠. 이미 그분께서 다 알고 계셔서 망설이지 않고 바로 연금저축 펀드로 이전했습니다. 다시 복습하면 연금저축보험은 사업비 얼마나 떼가는데 지금 붙여주는 공시율이 몇 퍼센트인데 아무리 금리가 내려가도 보증해주겠다는 최저 보증이율이 몇 퍼센트인데 이 세 가지만 가지고 빨리 의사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변액연금은 주식시장 좋아지면 빠져나와야지 라는 기대라도 할 수 있는데 이건 시간이 지난다고 변할 게 없습니다. 십 년 채워야지, 만기까지 채워야지, 얼마 있으면 연금 개시하는데 이런 변수가 의미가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십 년 지난다고 만기 채운다고 뭐가 변하는 건 없습니다. 십 년 채우고 이전해야지, 이건 정말 잘못 판단하신 겁니다. 이전하시려면 최대한 빨리 이전하십시오. 대부분 연금 개시 이후에도 또 영 점 오 퍼센트 수수료 떼갑니다. 최근 영상의 주제였죠. 어떤 계좌로 퇴직금을 받아야 세금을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한 많은 상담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퇴직을 앞둔 디씨 가입자입니다. 구십 년에 입사했고 현재 오십팔 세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디씨로 전환했습니다. 은행이 사업자이고요. 내년에 받을 퇴직금은 삼억이라고 하셨습니다. 이천구 년에 연금저축보험에 가입한 건 확정형으로 현재 연금 수령 중입니다. 질문의 핵심은 내년에 디씨 삼억을 어떤 계좌로 받아야 퇴직금을 목돈으로 찾을 때 세금 감면을 많이 받을 수 있냐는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천십삼 년 삼월 전에 가입한 메이저 계좌가 있네요. 보이시죠? 맨 하단 연금저축보험이 이천십삼 년 삼월 전에 가입한 메이저 연금 계좌네요. 이 계좌를 활용해야겠죠. A증권사 아이알피 계좌를 개설해서 빈 계좌에 일 번 연금저축보험 계좌를 이전합니다. 빈 계좌에 이전하면 이전 주는 계좌의 가입일을 승계할 수 있다고 했죠. 오늘 계좌를 만들었는데 그 아이알피 계좌의 가입일이 이천구 년이 되는 겁니다. 이제 이 정도는 따라오시는 거죠.
간단하게 십 분 만에 메이저 아이알피 계좌가 탄생한 겁니다. 메이저가 왜 좋다고 했죠? 연금 개시 요건이 되는 시점에 연금 수령 연차가 일 년 차부터 시작하는데 이천십삼 년 삼월 전에 가입한 메이저 연금 계좌는 연금 개시 요건이 되면 육 년 차부터 시작합니다. 일 년 차, 육 년 차가 뭐냐고요? 여러 번 설명했으니까 이 영상 설명란에 관련 영상 링크 시켜드리겠습니다. 일 년 차, 육 년 차 이해가 안 가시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공식이 연금 수령 한도 구하는 공식입니다. 분모의 연금 수령 연차가 있죠. 이 연금 수령 연차 숫자가 크면 분모가 작아지니까 연금 수령 한도가 커집니다. 연금 수령 한도 내에서 찾으면 세금 삼십 퍼센트를 깎아준다니 연금 수령 한도가 크면 좋겠죠. 세금 감면 받을 수 있는 금액이 크니까요. 일 년 차보다 육 년 차가 훨씬 연금 수령 한도가 큽니다. 이분 사례를 적용해 볼까요? 일 년 차면 삼억 나누기 십 곱하기 백이십 퍼센트니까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육 년 차면 삼억 나누기 오 곱하기 백이십 퍼센트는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수령 한도가 두 배로 늘었죠. 다시 돌아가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 퇴직 시 디씨 계좌에 있는 삼억을 새로 개설한 아이알피 계좌, 그러니까 이천구 년 가입 일자를 승계한 아이알피 계좌에 받으면 됩니다. 연금 수령 연차 복습 한번 해볼까요? 가입 일자가 이천구 년인 아이알피 계좌에 받았으니까 받는 계좌는 이미 가입한 지 오 년이 넘었죠. 이천구 년에 가입했으니까 오 년 지났잖아요. 연금 개시 요건인 오십오 세 이상 and 가입한 지 오 년 이상을 충족한 겁니다. 연금 개시 요건이 충족되었는데 이 경우에 오십오 세부터 카운트할까요? 퇴직금 들어오는 시점부터 카운트할까요? 여기서 조금 어려워하시는데 판단 기준이 뭐죠? 오십오 세의 아이알피 가입 기간이 오 년이 지났으면 연금 개시 요건이 충족되었으니까 오십오 세부터 카운트하는 것이고, 아이알피 가입 기간이 오 년이 안 되면 오 년이 되는 해부터 카운트합니다. 오십오 세의 아이알피 가입 기간이 오 년이 넘었죠? 가입 연도가 이천구 년이니까요. 이해하셨죠? 아직도 가물가물 잡힐 듯 말 듯 하시면 유튜브 광고 수입 좀 올려주실 겸해서 필기해 가면서 몇 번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십오 세부터 카운트하는 건 이해하셨죠? 그럼 일 년 차부터 시작하나요? 육 년 차부터 시작하나요? 그 기준이 뭐죠? 디씨 가입일이 메이저냐 마이너냐이죠. 디씨 가입일이 이천십이 년이니까 메이저죠. 육 년 차부터 시작합니다. 즉 연금 개시 요건이 되는 오십오 세부터 육 년 차로 카운트합니다. 아직 퇴직은 하지 않았지만 연금 개시 요건이 충족되었으니까 카운트하는 것입니다. 무조건 오십오 세부터 카운트하는 거 아닙니다. 연금 개시 요건이 되어야 카운트한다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오십오 세가 육 년 차니까 퇴직금 들어오는 오십구 세면 십 년 차입니다. 분모 연금 수령 연차에 십을 집어넣으면 연금 수령 한도가 적립금보다 더 크죠. 적립금 다 찾아도 세금 감면 다 받을 수 있습니다. 퇴직하고 한꺼번에 삼억 찾아도 세금 삼십 퍼센트 감면 받는 것입니다. 하나만 더 체크해 볼까요? 만일 디씨 가입일이 이천십이 년이 아니고 이천이십이 년이면 어떻게 될까요? 이천구 년 가입일자를 승계한 아이알피 계좌로 이체할 수 있나요? 이체할 수 없습니다. 연금계좌 이전 대원칙이 뭐였죠? 이천십삼 년 삼월 이후 가입한 마이너 계좌는 이천십삼 년 삼월 전에 개설한 메이저 계좌로 이전을 못한다고 했죠. 이전 주는 게 이천이십이 년이니 마이너 계좌이고 이전받을 아이알피 계좌는 메이저 계좌이기 때문에 아예 이전 자체가 안 됩니다. 이 경우 가입일자 승계하지 않은 아이알피 계좌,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개설한 마이너 계좌로 이천이십이 년 가입한 디씨 계좌를 이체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마이너는 마이너로 이전할 수 있으니까요. 이전 받는 계좌의 가입일을 승계하니 아이알피 계좌의 가입일은 이천이십사 년이 됩니다. 퇴직하는 이천이십사 년이 일 년 차가 되겠죠. 오십오 세부터 카운트하는 거 아닙니다. 또 헷갈리지 마십시오. 연금 개시 요건인 오십오 세 이상 and 가입한 지 오 년 경과 시점이 언제인가요? 퇴직할 때 아이알피 계좌를 개설했으니까 가입 기간이 오 년이 안 되었죠. 연금 개시 요건이 충족이 안 된 겁니다. 그런데 퇴직금이 들어오면 가입 기간이 오 년이 안 되어도 개시 요건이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퇴직금 들어온 오십구 세가 일 년 차입니다. 물론 퇴직금 들어와도 오십오 세 안 되면 연금 개시 요건이 충족이 안 된 겁니다. 오십구 세에 연금 개시 안 하면 육십 세에도 일 년 차인가요? 아닙니다. 카운트하면 연금 개시 안 해도 쌓여갑니다. 오십구 세 일 년 차니까 개시 안 해도 육십 세면 이 년 차입니다. 비슷한 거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이분은 서울에서 대전까지 오셨습니다. 명퇴금과 퇴직금이 삼억 오천 정도 되는데 이 중에서 일억은 은행 대출을 상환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내용을 볼까요? 회사에서 아이알피 계좌를 제출하라고 해서 급하게 은행에 가서 상담을 받으려고 했는데 상담은 나중에 하고 아이알피 계좌부터 개설하라고 해서 얼떨결에 개설부터 했답니다. 아무 설명도 없이 아무것도 묻지 않고 단돈 만 원만 찾아도 세금을 수천만 원 내고 해지해야 한다고 겁만 줬다고 합니다. 이분이 올해 구월이 되어야 오십오 세입니다. 오십오 세가 되어야 개시 요건이 되는데 아직 개시 요건이 되지 않았으니까 만 원만 차지를 해도 전체 삼억 오천만 원을 해지해야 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설명도 없이 다짜고짜 계좌부터 개설하고 왜 만 원만 찾아도 세금을 수천만 원을 내야 하는지 알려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저를 찾아오길 참 잘하셨다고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증권사 비대면 아이알피 계좌 개설을 도와드리고 퇴직금을 그 계좌로 받으라고 조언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십오 세가 되는 구월까지 찾지 마시고 오십오 세가 되는 날 필요한 만큼 찾아서 대출 상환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은행에 퇴직금 맡기신 분들의 민원이 많은 것 같습니다. 목돈도 일부 찾아야 한다. 연금으로 받다가 상황에 따라 액수도 줄이거나 늘릴 수도 있다. 운용하면서 수익도 내가면서 연금을 타고 싶다. 그럼 증권사에 맡기시는 게 더 편리합니다. 물론 수수료도 상대적으로 더 저렴하고요. 상품 구성도 더 다양합니다. 제가 볼 때 죄송하지만 은행에 맡길 이유가 일도 없어 보입니다. 직역연금 수급자분들이 이런 정보에 약합니다. 이분은 다행히 제 영상을 보시고 퇴직수당 세금을 줄이기 위해 상담을 요청하셨습니다. 내용은 퇴직을 앞둔 군인입니다. 퇴직수당 일억 이천만 원, 명퇴금 오천만 원입니다. 공무원, 교사, 군인분들 대부분 그냥 세금 떼고 월급 통장으로 다 받습니다. 세금을 줄이시려면 아이알피 계좌로 받으셔야 합니다. 일단 빈 아이알피 계좌를 개설해서 명퇴금을 받고 퇴직수당은 바로 아이알피로 받지 못하니까 일단 일반 계좌로 받은 후 이천이 년도 이후분 세금을 환급해서 아이알피로 이체해야 합니다. 어차피 명퇴금과 퇴직수당을 아이알피로 이체할 때 세금을 환급받기 때문에 명퇴금도 세금 떼고 일반 계좌로 받아도 손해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업무는 웬만한 금융사는 처리하지 못할 겁니다. 퇴직수당을 아이알피 계좌로 넣어달라고 요구하는 사람이 거의 없거든요. 퇴직수당 받을 아이알피 계좌 개설하기 전에 꼭 먼저 물어보십시오. 퇴직수당을 아이알피로 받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냐고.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면 고생하지 마시고 저에게 도움 요청하십시오. 직역연금 수급자는 대부분 장기 근속자라 세금이 많지 않아서 삼십 퍼센트 감면 받아도 큰 금액은 아닙니다. 그러나 명퇴금까지 합하면 세금이 꽤 됩니다. 번거로운 일 아니니까 명퇴금 퇴직수당을 아이알피 계좌로 받아서 조금이나마 세금도 줄이십시오. 또 아이알피 계좌에서는 예금 이자가 붙어도 당장은 세금도 떼지 않고 건보료도 부과 안 합니다. 아이알피 계좌가 여러 가지 장점이 있으니까 장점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비대면으로 개설해야 수수료가 저렴합니다. 여차하면 그냥 목돈으로도 찾을 수 있으니까 손해볼 일이 일도 없습니다. 명퇴금 퇴직수당도 연금입니다. 연금 수명을 늘려야 합니다. 공무원 사학연금 믿고 명퇴금 퇴직수당을 세금 떼고 일반 계좌로 받아서 금방 푼돈 만들지 마시고 세금도 아낄 겸 아이알피 계좌에 받아서 예금이라도 운용하시면서 필요할 때 연금으로 조금씩 타십시오.
팔천만 원 중 삼천만 원은 일단 찾고 오천만 원은 연금으로 찾겠다. 물론 가능합니다. 연금으로 받다가 목돈 이천만 원이 필요하다. 물론 이것도 가능합니다. 증권사 아이알피라면 인출 방법이 매우 유연합니다. 공무원 명퇴금과 퇴직수당 아이알피로 받아서 세금 줄이는 세부 방법은 따로 영상 제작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연금저축보험은 십 년 채운다고 또는 만기까지 채운다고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사업비, 공시율, 최저보증이율만 확인한 후 빨리 의사결정을 하십시오. 오십오 세 and 가입한 지 오 년을 충족하면 연금 개시 요건이 됩니다. 일 년 차로 시작하는 게 기본인데 이천십삼 년 삼월 전에 가입한 메이저 계좌는 육 년 차부터 시작합니다. 이천십삼 년 삼월 전 가입한 연금 계좌를 활용해서 연금 수령 연차를 늘리면 세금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마이너 연금 계좌는 절대 메이저 연금 계좌로 이전할 수 없습니다. 두 계좌를 통합하면 이전 받는 계좌의 가입일이 적용됩니다. 하지만 빈 계좌로 이전하면 이전 주는 계좌의 가입일을 승계할 수 있습니다. 공무원, 교사, 군인이 퇴직할 때 받는 명퇴금과 퇴직수당을 아이알피 계좌로 받으면 세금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혹시 상담 요청하실 때는 꼭 전화번호, 이름, 나이도 함께 주시고 내용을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금 컨설팅 할 때 나이가 매우 중요합니다. 연금이야기 차경수였습니다. 응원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저녁 햇살 비칠 때 기적 소리 들으며 아름다운 꿈 싣던 옛 친구들 생각이 난다. 모두 다 어디 갔나 보고픈 내 친구들, 지금 나 혼자 남아 옛 생각에 잠기어 본다. 내가 만든 기차를 타고 저 들판을 지나 저 언덕을 넘어, 내가 만든 기차를 타고 저 숲을 지나 저 파도를 넘어 달려 달려 내리지 않네. 나는 이제 세상에 전혀 없어라. 달려 달려 내리지 않네. 나는 이제 세상에 전혀 없어라.